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전국 통계 활용대회에 참가한 띠오림팀의 장건은
조생명.
이선재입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고등학교 학생들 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평소 지구온난화, 환경오염에 대한 수업을 받는 학생들임에도 불구하고 멸종위기종에 대한 인식이 저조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멸종위기종을 보호해야 한다는 생각은 대부분의 학생이 가지고 있었지만 마땅한 실천 방안이 부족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두 가지 목표를 세우게 되었는데요. 첫 번째로 멸종위기종 인식 개선을 통해 생물 다양성 보존에 일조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로 멸종위기종을 보호하고자 하는 욕구를 해소할 방안을 마련하여 생물 다양성 보존과 관련된 행동을 유도할 것입니다. 멸종위기종을 홍보할 수 있는 제품을 제작하고 소비자의 구매로 발생하는 수익 전액을 멸종위기종 보호활동에 사용한다고 알렸을 때 구매 의사를 조사할 것입니다. 배경 이론으로 사회인지이론이 있습니다. 사회인지이론은 사람이 어떻게 행동 양식을 습득하고 유지하는지에 대한 이론입니다. 개인의 인지가 앞으로의 행동에 영향을 준다는 점을 강조하는데요. 사회인지이론을 제안한 반두라는 인간의 행동은 개인, 즉 인지의 요소, 행동의 요소, 환경의 요소 총 세 가지의 요소가 서로 영향을 미친 결과라고 설명합니다. 사회인지이론의 개념 중 하나인 결과 기대에 따르면 어떠한 상황에서 자신의 행동이 미치는 영향을 예상하고 긍정적인 결과를 예상하는 방향으로 행동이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저희는 소비자의 결과 기대를 유발하여 구매를 촉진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핸드폰 케이스 제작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대다수의 현대인은 스마트폰을 소지하고 있으므로 멸종위기종의 홍보품으로 핸드폰 케이스를 제작하면 효과적인 홍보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홍보 과정에서 사회인지 이론의 결과 기대를 사용하였습니다. 홍보 과정에서 소비자의 구매가 생물 다양성 보존에 큰 도움이 된다는 문구를 노출시켜 소비자에게 결과 기대감을 심어주도록 하였습니다. 케이스에 첨부된 일러스트는 동물들의 특징을 살려 간단하게 표현함으로써 인식 측면에서 강점을 살리고자 하였습니다. 일러스트에 사용된 동물들은 삵, 두드럭조개, 반달가슴곰, 열목어로 총 네 종의 멸종위기종이 첨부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핸드폰 케이스 사용 전후의 설문조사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엑셀의 F검정을 통해 두 집단의 분산을 비교하여 등분산, 이분산 여부에 따른 T검정을 수행하였고, 이를 통해 두 집단의 평균을 비교하여 핸드폰 케이스를 배부한 것이 멸종위기종에 대한 인식에 유의미한 차이를 유발했는지 확인했습니다. 첫 번째 설문조사로 앞서 진행한 설문조사와 같이 평소 멸종위기종 보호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 조사하고 케이스를 배부한 후 동일한 질문으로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T검정을 통해 분석한 결과 유의미한 차이가 나타났으며 이를 통해 홍보품이 멸종위기종 인식 신장에 효과를 드러낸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임의의 동물이 다섯 마리 주어졌을 때 주어진 동물들이 멸종위기종인지 정확히 구분한 학생의 수는 케이스를 배부한 전후 유의미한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홍보품은 멸종위기종에 대한 인식 신장 및 보호에 대한 관심은 증진시켰지만 학생들의 멸종위기종에 대한 지식 향상에는 영향을 미치지 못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설문조사를 통해 배부한 휴대폰 케이스의 예상 사용 기간을 조사한 결과 멸종위기종이 그려진 케이스는 일반적인 케이스보다 더욱 오랜 기간 사용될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T검정 결과로도 유의미한 차이가 나타났으며 이는 멸종위기종 일러스트가 학생들의 긍정적인 감정을 유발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홍보품인 핸드폰 케이스에 대한 만족도 조사 결과입니다. 추후에 멸종위기종 일러스트가 첨부된 핸드폰 케이스를 구매하거나 지인에게 선물할 의향이 있는지에 대한 만족도 조사 결과 매우 긍정적인 응답을 얻었습니다. 또한 멸종위기종 일러스트가 담긴 핸드폰 액세서리에 대한 구매 의향도 매우 높았습니다. 만족도 조사 결과에 따라 멸종위기종 홍보품에 대한 만족도가 매우 높았으며 이를 통해 생물다양성 보존의 선순환 구조가 형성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탐구 결과입니다. 본 탐구에서는 사회인지이론과 결과기대를 통해 학생들의 멸종위기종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여 생물다양성 보존에 도움을 주고자 하였습니다. 따라서 일상생활에서 많이 접하는 핸드폰 케이스를 멸종위기종 홍보품으로 제작하여 학생들에게 배포하였으며 전후에 나타난 변화를 설문조사를 통해 확인하였습니다. T검정을 통해 멸종위기종 보호에 대한 관심과 더불어 핸드폰 케이스 예상 사용 시간에 유의미한 차이가 나타난 것을 알 수 있었으며 이를 통해 멸종위기종 인식 개선에 유의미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사람들은 핸드폰 케이스 외에도 그립톡, 스트랩, 스마트링 등의 다양한 핸드폰 액세서리를 소비합니다. 앞선 설문 결과에서도 나왔듯 추가적으로 핸드폰 케이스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를 제작한다면 사람들의 소비를 촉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본 탐구에서는 제작한 핸드폰 케이스가 멸종위기종에 대한 보호를 촉구하는 역할을 수행하지만 소비자들에게 멸종위기종에 대한 정보는 제공하는 양이 매우 한정적이라는 점이 아쉽습니다. 따라서 핸드폰 케이스에 멸종위기종 일러스트와 함께 간략한 정보를 함께 삽입한다면 더욱 유의미한 홍보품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